어, 니콜 개빠르네.
오케이. 교환 좋고.
알, 알.
어? 띠용.
교환 좋고.
볼베?
해봐, 해봐.
지금까지 쓰고 가긴 했는데.
응, 뭘.
정글 노플이고.
볼배 와줘야 될 것 같은데? 애쉬. 나이스.
오, 깜짝이야.
어, 나 좀.
어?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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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, 근데 위에 왜 이렇게 쌤?
유미 달려있어가지고.
너무 빠르고 너무 세다.
저 빼도 돼?
이맹 가셔야 돼.
살면 게이드. 와, 미쳤다.
나이스.
나이스!
태그포보?
그 긴 거. 체력 사천, 체력 사천이백, 방어력 삼백이십구, 마저 이백일 인 챔피언이.
그 너무 크긴 했어.
<laughs>
어, 극인 거를?
Good.
<laughs>
아, 이거 씨.
잘 맞추는데.
그거 저 유미가 초반에만 그 그거 틀 수 있거든요?
실수했다.
그냥 윗무빙 한 차 아래로 쭉 해도 그냥 못 맞춥니다.
그니까 이쪽으로 가라고, 뒤로?
아, 예, 그 아래 그냥 그 그렇지 그렇지 방금처럼 제가 저, 그 방향 바꿀 수 있는 게 어, 한 번밖에 안 돼.
아, 한 번이라고?
뭐야 이거.
Top 솔킬.
응.
와우.
상대가 못했어 근데.
나이스 도플 회개와.
까비.
쟤 왜 내려와?
오, 잘 피하는데.
이거 보시?
응.
계속 푸시해. 진짜 잘한다.
어, 그래도 지도집 두 개 들고 와. 이거 개 좋아.
메타였어, 사실.
<laughs> 얘 개 좋음.
당연한 전략이었어요.
응.
얘 개 좋음. 인도 인도하셈.
솔랭의 한 반행의 한 천재들이 발견한.
쌍지도집 시작. 피해버리고.
십 초 남았다.
살짝 빼봐. 살짝 빼봐. 텔 탄다 텔 탄다 텔 탄다.
어, 텔 탔다. 그 상태 탔다.
나우텔 나우텔.
와!
이건 좀 아쉬운데?
곰은 사람을 찢어요. 짜오도 바텀 왔다?
아, 이거 진공각이 너무 잘 열렸다 이거는.
오, 노.
이건 좀 무리 같은데? 얘네 궁 없잖아.
어. 더블 kill.
지랄하는데 지랄하는데?
Triple kill, triple kill.
지랄해버린데?
개미쳤는데?
지랄해버린데?
미쳤는데?
지랄해버린데?
에이, 존냥이. 노마나, 이 새끼.
일로 와 이년아.
너가 먹어라.
어?
야. 킬을 먹어버렸어?
이렇게 에비템으로 간다.
게이드.
땅 해야지.
아니 궁 썼는데 저걸 하시면 어떡해요.
에이씨, 롤도가 앞에서 감히.
미드 미아 다시.
이렇게 노, 노궁이 노궁? 어, 믿음이야.
바텀도미야.
어우야.
바텀도미야. 거일로 바텀 갈 수도 있어요.
그럼 출발.
나 한번.
집에서 출발.
예.
핑퐁 해봐.
가면 집에서 출발이.
빼자, 그럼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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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아마 진도 갈 거임. 그 미드 저거 스왑한 단계여가지고 지금. 어 진짜.
와, 고초는 볼베를 찢네.
상대가 못해. 그리고 에이피 블루베라서 영겁틀기가 존나 약해.
여기까지만. 한번 좀 빠르게 밀고.
이거 바텀에 빅토르 오면 진짜.
빅토르 왔. 빅토르 바텀에?
어, 나 보였어? 위치.
짜오 노궁, 짜오 노궁. 탑에 둘, 탑에 둘.
어 여기를 다들 있나 본데.
나도 우용 가는 중. 지금 짜오랑 볼베 노궁이야, 짜.
살짝 빼야겠다. 볼베 오고 있어서.
오, 나이스. 까비.
어, 이건
어, 정합 뺐다, 저거.
동업.
어 뺐다.
미칼, 미칼. 치면 좀 짜먹을 준비를 해보자.
근데 우리 미드 몰려서 못 먹을 듯?
내가 구경해줄게.
친 듯? 친 듯?
것 같기는 한데.
가자.
공오십 초. 탑,
어, 삽, 탑, 탑 됐다. 이거 싸움 봐, 싸움 봐, 싸움 봐.
어, 텔 탔다. 그냥 해.
준비해. 짜오 노플이야, 노플. 탑 내가, 탑 박히면 내가 텔땅.
응.
미드 가자, 우리는. 미드 가. 나 top 텔 탄다. 미드 밀어, 미드 밀어. 어.
미드 밀었다?
야! 미니언 없다.
밑으로 돼? 까비. 번 미드 교환. 근데?
괜찮아, 괜찮아. 어, 또.
추가 손실 만나면 되겠는데? 힘들지. 나이스 구. 오우. 어 나이스.
나이스.
이거 났다 그래도. 저거 어 미칼 개빠르네.
오케이. 교환 좋고.
파일 파일.
어? 띠용.
교환 좋고.
볼베?
해봐, 해봐. 응?
지금까지 쓰고 가긴 했는데.
응.
정글 노플이고.
볼베 와줘야 될 것 같은데? 애쉬. 나이스.
오, 깜짝이야.
어, 나 잘.
어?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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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, 근데 위에 왜 이렇게 쌤?
유미 달려있어가지고.
너무 빠르고 너무 세다.
저 빼도 돼?
이맹 가줘야
살면 게이드. 와, 미쳤다.
나이스.
나이스!
태국포도?
그 긴 거.
그 상태 너무 크긴 했어.
체력 사천, 체력 사천이백, 방어력 삼백이십구, 마저 이백일 인 챔피언이.
<laughs>
뭐, 극인 거를?
Good.
<laughs>
와 오토 개
여기 저, 와.
저지불가 쉴드, 저지불가 shield airborne 달려있고.
잘해. 전설이야 고초?
보고 있나 쇼메이커? 이게 그 상태야.
자 깨.
볼베가 텔이 있을까? 몰라, 난 때릴 거야. 있으면 죽어.
기초, 기초, 기초 뭔데?
기초 기초.
저기 있죠 저.
기초가 튼튼한 것 같네, 그렇게 말하니까.
런할게. 나 텔도 없- 텔도 없고 런함.
고산테.
어? 빼.
어? 빼버려.
나 나 집 가야 돼. 나 집 가야 돼.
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아, 네. 저 버리세요. 내 무리였어. 어, 그래도 궁 뺐는데?
아유.
네, 궁, 결국 궁만 도는구나.
우리가 너무 트롤이네.
아, 내가 잡은 건 실력이 아니다. 상대가 개 못해서 병신 같아서 잡은
와.
<laughs>
거다.
진짜 너무하네.
에휴.
저거 한타 이겨줬는.
이 또한, 이 또한 대고초의 은혜겠죠.
<laughs>
어, 미드 한번 보실?
미드 한번 뒷각.
미드 가자.
오케이.
오, 나이스.
나이스.
와, 아, 씨발.
오케이.
오, 나이스.
실화예요?
맞췄어.
좋은데요.
실화예요?
맞췄으면 됐죠?
잡으면 그만이야.
이거 진짜예요? 아니, 이거 진짜예요?
터득했구나.
용, 바론 갈래, 용 갈래.
아니야 어차피 맞췄으면 됐지.
조신이 놀던 거.
이거 빅토르라 라인 압박은 약간 빡세고,
이거 이거 bottom bottom 밀자.
어, bottom 밀면서, 이거 이, 이전 잡아야 돼.
나 바텀
아칼리 편하게 해줘. 이거 나, 나 먼저 간 먹을게, 이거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야.
대충 밀고
우리가 바론 갈까? 믿음일까?
대충 대치하면서 여기
바론은 안 되고, 어차피.
내려가.
와드 못 박나? 와드?
와드가 없어. 어?
뭐야.
어 짜오다. 어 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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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진짜 더블 없나?
아!
어? 아, 진짜 크랩 꼬라지. 오!
나이스 교환.
나이스. 이게 샷건이고.
진 삼 탄 총매.
랜턴 점.
어, 아, 이거 랜덤 위조, 위였구나.
오! 까비.
진 와요 진.
오야.
빼, 빼, 빼.
이게? 이런 쪽으로
맞을 것 같은데? 얘 노플이야.
이런 쪽으로
아!
어, 나이스.
아,
어 뭐야 맞았어.
뭐야.
죽었다, 씨.
빅토르 잡았어.
어떻게 잡았네?
<laughs>
죽었네.
어, 이러면은 안 좋은데? 이건 안 좋은데? 어? 어?
아!
<laughs> 이거 외쳤어. 까비.
가는 길에 터졌어.
오케이, 나 정, 나 텔 타고.
애쉬 위험한데? 애쉬 아래, 아!
약간
오케이.
파이팅 잘하면 돼. 원딜비드 노플이야.
더럽게 안 죽네, 저거. 일 때문에.
아이고.
아, 이게.
짜고 쪽은 내가 마크함. 위에 교전 중.
진 지도 안 갔다 왔는데?
탈진 빠졌다.
서로 얘 탈진 뺐어.
어?
애쉬 궁 돈다.
얘도 탈진, 탈진. 얘 빅토르.
아 졸라 아파.
빅토르, 빅토르. 나이스!
일 컷.
나이스.
나이스 애쉬 궁.
오, 잘 맞.
뒤를 부탁한다.
잡아, 잡았고.
나 집 갔다 올게. 개사기. 저 이제 경지에 올랐구나.
해당 안 되는 뒤에 랜턴.
오케이. 슉!
<laughs>
나이스.
정글 존나 털기, 정글 존나 털기.
약탈해, 약탈해.
약탈, 약탈.
정글은 정글은 약하라고 챔피언은 죽여라.
블루를 먹어. 다 죽여, 다 죽여.
둘 다 죽이는 거잖아.
<laughs> 어?
다 우리 입으로 넣어. 뭐야. 나 블루 먹고 있는데?
되나? 맞았다.
짬
나이스. 너무 빨리 좀 마, 너무 빨리 좀 마.
어, 여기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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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
우리 bottom 미는 중이긴 하.
어.
탑? 탑 깬?
오케이. 탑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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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탑게. 나 내가 집, 집, 집 bottom함, 집 bottom.
멍 때리다 죽었네.
템 다음 거 뭐 하지?
아, 까비.
아, 고맙. 나 갈게.
더블 선수 살았을 것 같기도 한데. 유미킬이네, 게이드.
와, 딜 봐 미친 거 같아.
야.
와, 사우스 코리아 잡았어.
노스 코리아 새끼.
그다음에.
이거 먹어, 라인.
나이스. 나 텔 탔다.
이거 때려봐. 어?
뭐 시간이 없어.
어?
어, 뭐야? 놀랐어요.
안 좋은, 이건 안 좋은.
정, 짜오 노플이야.
저거 딜, 짜오 딜이.
더 해야 돼, 더 해야 돼.
아이고, 이런, 어떻게, 어떻게 하냐,
얘 약해, 약해.
아, 나 따오 공, 킬 맞아서.
정말. 근데 되나?
오!
오우야.
오, 쉣.
계속 가볼게.
신핑퐁.
원딜 노플, 원딜 노플.
뒤지게 세긴 한데.
얘 노플.
어?
와, 뒤지겠어요.
기능 좀 걸어놓고.
진 못 잡을 것 같아.
근데 너무 kiting 당한다 우리.
응.
그러니까.
어, 쉣.
안 돼.
이게, 아, 너무 넓은 데서 한 번에 썼을 때,
네, 방금 짜오, 자르고 가, 가는 각인 줄 알았는데 터졌어, 짜오.
그냥 할,
짜오는.
오.
짜오 자르고 한번 보고 그 다음에
와, 미쳤다.
맞아요, 맞아요.
써야 되네.
시야 낚시한 거라서 해볼만 했던 것 같은데. 어?
와, 근데 개센데?
와, 내 크산테가 일 대 삼 드리블을 이렇게 해나 오래? 이게 메시가 아닌 뭐임?
아, 풀, 뭐 다 있어.
둘 다 풀?
어!
오, 나이스.
오!
어.
이거 죽었다, 이거 무조건 죽었다. 뚝, 딱, 뚝, 딱.
응.
방금 풀 쓴 게 얘였지?
유. <laughs>
진하고 둘 다 쓴 듯? 진도 쓰지
진,
진 맞아.
않았나?
진 빅토르 다 썼어.
진 모르겠어.
승리의 꽃게를 먹어라.
아닌가? 그거 진입, 진입기로 들어간 건가?
썼어, 썼어. 성걸 썼고.
네, 썼죠?
정확한 시간 아닌데 대충 이 정도 썼어. 원딜인 스펙, 아, 원딜, 원딜 풀 썼다. 아까. 아까 썼어.
네, 원딜 뺐었어.
그 상태 방금,
나이스, 레턴.
어, 물었다.
가는 중.
아, 존나 빨라, 씨.
나 가는 중이래.
왜 이렇게 빨라?
한 번 더 해봐.
일 초.
나이스!
어떤데?
나이스.
응.
블로킹 뭐야?
미친, 미친 그래. 계속 가, 계속 가.
얘들아, 볼베가 할 말이.
할말 좀 많은 것 같은데? <laughs> 할 말 좀
빵.
어! 뒤에!
많아 보이는데?
어!
<laughs> 산테, 산테.
와, 크산테 개멋있어.
와.
four hundred twenty, four thousand two hundred 에이치피, three
와, 때깔로.
지나가, 지나가.
hundred twenty-nine
어, 든든해,
드리블 뭔데, 진짜.
armor,
든든해.
fifty mana cost Q.
와.
아, 미쳤다, 체그.
그냥 드리블 하는 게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야.
지우,
에이야.
미쳤다, 진짜.
지우.
뭔,
지우,
듀.
개잘해.
뭔 존날두야.
크리스티아노.
유,
크리스티아노.
나노.
<laughs>
진만 나왔다. 어, 슈팔.
어디까지 가나?
되나?
가자.
빼다?
지우.
저 라, 라인 지우면 끝이라.
저 라인 지어진 뭐한데.
용 나오다, 용.
이제 일쪽으로 나올 건데?
아, 들켰어.
어? 아, 똑똑하네.
야, 지능이 있구나, 그래.
여기 와드가 있.
나가는 척하고?
어.
지는 별로 없어 보이네.
아, 너무 위에 썼다.
살짝 뺐다가.
빼야 될 것 같아.
계속 싸워봐. 애쉬 계속 받아주고.
애쉬 프리드, 애쉬 프리드. 나이스!
이랬어.
어.
나이스.
엥? 내 궁캐스.
아, 죽었어.
안돼 안돼 이거 안돼 임마 안돼 임마 안돼 임마 안돼
데려가,
야, 존냥 일로 와.
임마 안돼 임마. 어?
일로와, 새끼야.
아, 그부 진짜 세상에서 제일 약하다.
나이스.
이게 뭐야?
너 미쳤다.
끝내, 끝내.
야, 이겼다.
아니 립신과 호날두가 함께하는
야, 라이즈 이게 뭐하냐고.
<laughs> 이게 뭡니까? 게임 제가 이겼어요.
해피 먹으면 뭐하냐고.
<laughs> 이건 크산테다.